이상한 거 나올 것 같아. 박태종?
아, 박태종 선배님.
최근 아니야.
아, 아니지, 최근 아니지.
아니에요?
복색이 지금 안 되잖아.
복색 있네.
이거 예전.
이게 애기다.
이게 애기다. 애기래요. <laughs> 아, 은퇴식 사진이신가?
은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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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퇴를 안 하셨는데?
왜 태종 선배 은퇴시켜 너?
은퇴라고 그러면 어떡해? 은퇴라고 그러면 어떡해?
미안해요. 아니, 은퇴식이 아니라 저 뭐지?
이게 기수복이잖아.
이제 입을 일이, 그러니까 입을 일이 없잖아요.
기수복.
그러니까 이거
아니, 이건 2000 쓰는 건가? 이건 2000 쓰는 건가?
2000.
그쵸?
여기 근육이 너무 좋잖아. 여기는 팔이 좀 가늘지 않아?
지금 운동 엄청 좋아.
아, 그래?
엄청 엄청 하세요.
지금도 엄청나?
네.
자, 번호 불러주세요.
응, 35412.
35412.
35412.
아, 에? 에?
힌트 쓸래?
네.
I've started dancing now. Once we've started, we can't stop it. Lumpa, dumpa dee doo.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Lumpa, dumpa dee doo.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Dumpa dee doo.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어렵다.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어렵다.
Lumpa, dumpa dee dee. If you are wise, you'll listen to me.
아, 벌써 까먹었어.
시작은 이렇게 하고.
응, 이렇게 하고.
하나, 둘.
뒤에가 뭐였지? 뒤에가 뭐였지?
어, 방금 일어나시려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 다리가 저려갖고.
<laughs>
내가 하면 되냐? <laughs> 내가 하면 안 되지.
가위바위보 하자, 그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아싸.
이거 어떻게 했었지?
나 진짜 춤 그만 추고 싶다, 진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이거 어떻게 했어요? 다시 한번 보여줘요. 이거 어떻게 했어요, 다리?
할 수 있을까? 알았어.
다리 구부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휴.
Umpa, lumpa, dumpa dee dee. If you are wise, you'll listen to me.
오.
아, 제가 그 대상격 때마다 뽑기 운이 조금 괜찮았었는데. 삭제 찬스.
어, 뭐?
삭제 찬스?
주어진 시간 사진 중 하나 지우 가능.
이걸 빼고 얼굴 어째 1000승, 2000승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차피 1000승, 2000승.
아, 나 이거 두 개가 헷갈리는데.
요즘 황금마사 황금칠 돼 있나? 요즘 황금마사 황금칠 돼 있나?
어, 돼 있어. 돼 있어.
돼 있지, 돼 있어. 꽤, 꽤 전에 돼 있었어.
어?
여기 혹시 이거 옛날 건가요?
어?
오!
이거.
대박.
우리 지금 바뀌었잖아, 한번 디자인이.
대박. 대박. 아, 전광판이 엄청 작네.
옛날 거네.
아, 전광판이 엄청 작네.
봐봐. 조그만하네.
대박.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3, 2, 1, 2.
1, 2. 아.
2200승 도전에 나서 있는 박태종 기수 전임 미달의 기록 2200승을 거머쥐.
그대로 선두 뺏어내고 5번 6번 구필 싸움으로 압축. 2번마 뽀빠이 뒤늦게 가세. 그러나
선승에 도전 중인 박태종 기수 2번마 퀸클래식 종반 선두로 박태종 기수 2번마 퀸클래식.
박태종 기수 2000승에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아, 플랭크? 플랭크 한 번 하면은, 이거 하면은 몇 분이나 있을 수 있어?
4분? 3, 4분?
4분? 4분? 4분?
세 분 다 3, 4분 정도는 그냥 해요?
저는 못해요.
아니, 아연이는 그거 하면 돼요. 아연이가 그, 빨리 그. 어떤 운동 하세요?
15분 걷고, 15분 걷고, 던지고, 그 정도. <laughs> 그 정도.
플랭크 무조건 이길 수 있다?
플랭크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 질 거야, 아마.
준비하면서 해야 돼.
아, 진짜. 아, 진짜. 나 이건 진짜 100% 지겠다.
이거 힘주고 계셔.
100% 지겠다.
이거 힘주고 계셔.
100% 지겠다. 힘 준 거 아니야?
아니요, 힘 안 줘. 힘 안 줬어.
힘 안 준 거야? 안 준 건데 이렇다고?
네. 네.
준비, 시작! 네. 시작! 네. 네. 네.
아이고.
다음 분 오세요, 다음 분. <laughs> 디자이너님 오세요.
저보고.
한 대만 잡으면 안 돼요, 맨날.
말랑말랑한데?
진짜.
법이 갈라지고.
대박.
이거 클로즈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벌려야 되는 거야. 무릎이 닿으면, 이렇게 닿으면 안 되는 거야.
닿으면 안 돼요, 닿으면 안 돼요.
어.
자, 할게요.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진짜, 진짜야?
바꿔서
아니, 갑자기 다섯 번 때렸어.
당연하죠. 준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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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음 분 받으실게요.
솔직히 너무 나 금방 이길 것 같아.
할게요. 준비, 시작!
뭐야? 뭐야? 뭐야?
부딪혔을 때 무릎 소리 들었어요? 무릎 부딪히는 소리.
준비 시작. 선생님 엉덩이 좀 낮추셔야 될 것 같아요. 5분 30초.
아연 기수님 불화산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요?
기억 안 나요. 아, 힘들어요.
40승까지 2승 남았잖아요. 40승 되면 어떨 것 같아요?
너무 기쁠 것 같아요. 우와! 못해. 아, 너무 힘들어.
정태희 기수님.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여기 들어갔다 깔리겠는데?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laughs>
아.
아, 힘들어.
뭐야, 둘 다 꼼짝도 안 하고 있어. 미동도 없어. 태 교수님, 김혜성 기수처럼 사내 커플이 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래에 저한테 물어봐 주실래요?
뭐야?
아, 근데 진짜 독하다, 저게. 아, 내가 버텨볼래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선전하는 장면에 꼭 슬로우를 걸어주십시오.
최고, 최고, 최고. <laughs> 오늘의 MVP.
나 진짜 열심히 했다. 나 46이야.
아, 진짜요? 동안이시다.
<laughs> 영혼이 전혀 없는데요, 선배님?
런던타운.
어. 근데 런던타운도 두 마리인데?
런던타운이
외국 기수가 했는데?
혹시 이거 같은 날 찍은 건데 그건 아니죠?
대박.
아, 번호가 다르네.
겨울이었잖아요, 저희가. 지금 겨울이네, 잎사귀가. 잎사귀가 겨울이야. 이 봐봐, 부릇부릇한 거 보니까 ip사귀가 아직.
코리아컵은 항상 9월에 해.
아, 그러네. 근데 왜 저기 ip사귀 말라있지? 힌트!
일단 정답 유무를 알려주고 힌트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현타 오시겠다. 와, 얼굴 빨개지신 것 같은데? 아, 나 모르겠지. 뭐였지? 아니, 같이 해야죠.
넌 아니지.
아니, 같이 해야죠.
넌 아니지.
같이 해야죠.
저희 팀이잖아요. 우린 하나.
팀이잖아요. 우린 하나죠.
우린 하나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나 또 질 것 같아. 안 돼, 안 돼.